우리 애가 이거 좋아할까?
얘가 좋아하겠,
우리 애가 이거 좋아할까?
앵무새 얘도 얘, 얘도
좋아하겠네.
<laughs>
따라하는 거예요?
얘 말 안 해. 얘는. 얘 말 안 하고.
얘 말 안 해?
좋아하겠다.
얘네 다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아, 얘도 못 들어. 따라하나 보다. 얘도 못 들어.
그러니까 얘, 얘만 켜놓고.
얘 어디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블로그 굳맨입니다. 저희는 십일월 달에 폭스바겐 원정대와 함께 독일 현지로 날아가 폭스바겐의 새로운 티구안과 아테온을 시승을 하고 왔는데요. 그 중에 티구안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합니다. 아테온은 추후에 올릴 예정이오니 꼭 봐주시고요. 음, 지금 영상에 보이는 곳은 폭스바겐의 본사가 있는 볼프스부르크에서 티구안을 타고 드레스덴으로 향하는 중간 지점입니다. 폭스바겐 새로운 티구안에 대한 시승 소감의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런 스티어링 휠과 계기판, 내비 화면 같은 것들이 모두 다 고급스럽게, 예전보다 훨씬 고급스럽게 변했고요. 예전에는 동글동글했던 송풍구 디자인이 이렇게 고급차에 들어가는 각진 모양으로, 그리고 저런 크롬 도금까지도 이제 다 사용이 되고 소재 또한 좋아졌기 때문에 앙증맞았던 느낌보다는 이제는 어느 정도 고급 에스유브이에 속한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독일의 작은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질감이나 연비, 뭐 공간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드라이빙 어시스트 시스템이
정숙성도 기존 티구안보다 더 나아진 느낌이 있는데요.
거기에 이 점 영 디젤에 대한 소음 그런 것들도 지난 티구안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네, 일단 뭐 제가 사실 약간 지금 텀이 있기 때문에 뭐 바로 비교하는 건 아니라 아주 객관적이다라고 싶었는데 기억에 일단
훨씬이라는 말이 정말 아깝지 않을 정도로.
음,
어, 뭐라 그럴까, 어째 어떻게 달달거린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일단 그 부분이 조금 엉덩이 부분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어,
지금 이게 지금 알피엠 이천오백 정도에서의 지금 소음인데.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제라고 나와있는데 오른쪽 표시 보시면 노란색으로 보이시죠? 그게 여기 도시에 들어간다는 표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 speed limit을 오십으로 줄여야 된다는 표시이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도시에서는 오십, speed limit이 오십이라고 합니다.
소음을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paddle shift로 지금 사, 어, 지금 사 단, 스포츠 사 단. 그래서 약간 악셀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사천 알피엠 넘어가면서 이런 소리가 나고, 삼천 알피엠. 어떻습니까? 많이 조용한 편 아닌가요, 이 정도면?
어, 예, 조용하고 오히려 그 느낌은 디젤보다는 가솔린에 가까운 그런, 그런 엔진 소, 소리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지금 삼천이고, 그리고 이 소-, 이 이제 그 소리 자체가 그렇게 막 거북한 소리는 또 아닌, 음, 어떻게 보면 약간 배기음, 뭐 듣기 좋은 배기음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듣기 좋은 아주, 네, 패밀리 에스유브이지만 혼자, 아빠 혼자 운전할 때는 좀 운전의 재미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차 같습니다.
음,
이 배기음이 제, 제 생각으로, 아, 제 경험으로는 이 바로 전 티구안에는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예.
음, 또 바뀐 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이제 여기 이곳은 독일의 아우토반입니다. 어, 우리가 영화에서나 뭐 티비나 그런 데서 이제 봤던 것처럼 독일의 모든 고속도로는 속도 제한이 없는 그런 건 줄 저는 알고 있었는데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어, 독일의 모든 고속도로에는 시, 그 시, 시간, 아, 이 속도의 제한이 있고요. 우리나라처럼 뭐 백, 백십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의 제한이 없는 구간이 이 가다가 조금씩 이렇게 나오는데 그곳에서는 이제 정말로 속도의 제한이 없어서 이백이든 삼백이든 달려도 됩니다. 근데 그 구간이 길지가 않아요. 체감상으로 한 십 킬로미터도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 카메라가 없는 그런 구간 정도를, 어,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은 그 이백십 킬로미터 speed limit이 되어 있는데 지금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가 일반 타이어가 아니고 그 윈터 타이어 형식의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백십 킬로미터로 지금 limit를 제한해 놨다고 합니다.
아우토반입니다. 아, 독일도 윈터 타이어를 사용하나 봅니다.
음.
이 차량은 지금 윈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속도를 이백십 킬로미터 limit이 설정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차량입니다. 어, 지금 백오십 킬로미터인데 일 차선 주행을 하고 있고 뒤에서 오는 차가 없기도 하고 일단 이 차로 추월을 위해서 일 차로를 주행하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아마 저 봉고차를 추월을 하면 이제 다시 이 차로로 들어갈 텐데요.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혹시 지금 운전하시면서 스피드가 너무 빨라서 문제가, 좀 문제이신 분들, 좀 힘드신 분들 계시면 꼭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너무 느립니다. 오, 포르쉐 막 지나가. 현재 독일의 아우토반입니다. 속도 제한이 없는 고속도로. 정확하게는 속도 제한이 없는 고속도로가 아니라 속도 제, 고속도로 중에 속도 제한이 없는 구간입니다.
현재 시속이 백팔십이고요.
네.
일단 좀 더 밟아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속도 중에는 가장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백까지는 찍고 싶은데, 이백까지 찍고 싶은데 앞에 상황이 백칠십, 팔십에서 일단은 지금 일단 이 차선 유지가 되기 때문에 집중을 해서 운전할 수가 있고, 자, 백구십에 이백 찍습니다. 자, 이백 찍고 일 차선, 이 차선으로.
와, 이백에서도 굉장히 조수석에서의 느낌도 안정적이에요. 에스유브이가 이백이면 좀 불안한 감도 있는데, 뭐 제가 뭐 남자여서 그런 것도 있지만,
맞습니다. 그 사실, 사실 그리고 지금 뭐 시속 이백까지 달리고 있지만 지금 어, 대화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어, 목소리 크게 하지 않아도 되고, 지금 육 단에서 가고 있는데요.
네, 어, 맞아요.
네, 이제 잠시 후에 그 driver changing point에 다다르게 될 겁니다.
칠 단 올리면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까지 한번 밟아봤고요. 잠시 후에 앞에 보시면은 아마 표시가 보이실 텐데 드라이빙 체인지 하는 부분이 나오니까 잘 조정해서 그 안으로 진입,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 날라오는 소리 외에는 뭐 크게 이렇게 거슬리는 소리는 없습니다. 지금 육 단에서 칠 단까지 밟으면 알피엠이 한 사천이백, 삼백 정도 수준까지 풀악셀에서 이제 치고 올라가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돌이 정말 많이 날라오네요.
어,
<laughs> 정말. 앞에 <laughs> 앞에 덤프트럭이 한 열 대는 지나가는 그런 정도로 돌이 많이 날라오네요.
감안하고 타야 되는.
우리나라에선 상상도 할 수 없는.
자, 마지막 한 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 최고속도 찍을 것 같은데.
예, 어, 앞에, 어, 바로,
백팔십, 어, 자, 바로 추월, 추월 한번 하고,
바로 비켜주네요. 어우,
자, 백오십에 이백에 칠 단 올리고, 이백십, 십일, 어, limit 안 걸려 있는데? 이백이십에 이백이십일, 이백이십이, 둘둘둘까지 찍어봤습니다.
이백이십 킬로미터. 드레스덴, 독일의 드레스덴입니다. 오늘은 홀리데이라서 다 닫았다고 하네요. 저희가 묵는 비엔나 하우스.
건물이 이렇게 생겼어. 아, 이게 여기서 나는 게 아니라.
아,
아, 멋있다.
You speak Korean. Yeah, no, no, no. Because it's cold. Yeah, yeah. It's cold. Make it faster. And, and today it's warm. Uh, for example, uh, for example, uh, when we're going here to the side angle, please look that your windows are closed. Because when we roll over, uh, uh, you want to make this.
저희가 독일에서 탔던 시-, 티구안은 국내 들어올 버전하고는 조금은 다른 오프로드 에디션입니다. 그래서 범퍼의 지상고가 조금 높고요. 각도가 조금 이렇게 깎여 있어서 저런 험로를 탈출하는데도 좀 용이합니다. 국내 들어오는 티구안은 오프로드 에디션이 아닌 일반적인 티구안이겠지만 이런 오프로드 에디션도 출시가 되면 매니아들에게 좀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